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매번 뒤통수를 치던 인도네시아가 하루 만에 수출 규제를 시행하며 전 세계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 규제로 한국도 상당한 혼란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한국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입는 파장이 더욱 크다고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이익은 결국 인도네시아에 다시 되돌아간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가 어떤 수출 규제를 했길래 타국이 피해를 보는 것도 모자라 자신들까지 피해를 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번 수출 규제에 앞서 인도네시아는 지난 1월 석탄을 수출 중단해 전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국도 당시 석탄 수출 중단에 타격을 입었었는데요. 하지만 당시에는 호주와 러시아에서 한국의 수출 물량을 늘려줘 심각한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러시아는 항상 한국이 에너지로 고생할 때 발벗고 나서서 자신들이 공급해줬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 아쉽기는 합니다. 따라서 한국의 위협이 되기보다는 한국의 우호적이던 러시아가 다른 노선으로 빠지며 한국의 자원 위협은 더욱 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의 자원부국이며 아시아에서 여러 경제협약을 맺고 있는데도 주변국들의 아무런 통보 없이 석탄 수출을 금지하더니 얼마 전에는 팜유에 대한 수출 규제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규제는 석탄 수출 규제와 달리 전 세계가 비판하고 있으며 특히 인도네시아가 한국에는 그러면 안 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세계 최대 팜유 수출국인 인도네시아가 이달 28일부터 식용유와 식용유 원료의 수출 금지에 나섭니다. 이는 팜유 국제 가격 급등과 우크라이나 사태 등으로 빚어진 자국 내 식용유 파동 및 가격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에 따라 국제 식용유 가격 폭등과 더불어 식료품 물가 상승까지 점쳐지면서 외식업 및 식품업계의 부담도 한층 더 커질 전망입니다. 아울러 라면과 같은 가공식품부터 외식비까지 오르면서 소비자 밥상 물가에도 적신호가 켜질 것으로 보입니다. 24일 외식업계에 따르면 다음 주 업소용 식용유 가격이 2,000에서 5,000원가량 오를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에 따른 여파도 상당할 조짐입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2020년 우리나라의 팜유 수입량은 18,856톤으로 직전 5년 평균 대비 49.5%가량 늘었습니다. 이 중 60%는 인도네시아에서 반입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팜유는 라면과 과자 등을 만들 때 주로 사용되지만 팜유가 부족해지면 수요가 대두유나 카놀라유 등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전체 식용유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규제가 더욱 치명적인 이유는 이미 식용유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라는 것입니다.
세계 최대 대두 생산 국가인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의 이상기후가 덮쳐 생산량이 급감한 데다 코로나19 이후 고질적인 공급망 문제도 악재였습니다. 심지어 유채 해바라기씨 생산량 1위 국가 우크라이나가 전쟁에 휘말리면서 식용유 가격은 매월 오르고 있습니다. 식용유 급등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를 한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돈가스 전문점을 운영하는 A씨는 코로나19 이전만 해도 한 통에 2만 원대 후반에 들여왔던 식용유가 지난해 이후 빠른 속도로 오르더니 최근엔 거래처에서 5만 5천 원까지 불러 깜짝 놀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규제로 연일 비난이 이어지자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책임을 이따금 기업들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팜유 수출국임에도 올 초부터 식용유 파동을 겪었습니다. 팜유의 국제 가격이 오르자 인도네시아의 팜유업자들이 내수보다 수출에 집중하면서 식용유 가격은 작년 초 리터당 1만 4천 루피아에서 올해 초 2만 루피아로 40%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1월 28일부터 수출 물량의 20%를 국내에 공급해야 나머지 수출을 허가해주는 내수시장 공급 의무 제도를 한시적으로 도입했고 내수 소비자 가격 상한선도 공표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정부의 이러한 정책들이 효과가 없어지자 결국에는 팜유 수출 중단이라는 초강경책을 선택한 것입니다. 결국 자신들이 정책을 잘못 펴 내수 가격이 불안정해졌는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전 세계가 받게 된 것이죠. 물론 이처럼 내수시장을 챙기는 인도네시아의 행보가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한국에까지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이해가지 않는 행동인 것입니다. 먼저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중단은 많은 나라와의 신뢰를 깨는 모습입니다. 인도네시아의 팜유는 각국마다 사전 물량도 예약이 되어 있으며 마땅히 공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에 예고하는 것도 아니고 며칠 뒤 수출 중단이라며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조치로 인해 세계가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조치를 더욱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지금까지 한국과의 수많은 사업에서 깔끔하지 못한 파트너로 유명했습니다. KF-21 분담금도 제대로 납부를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서야 조금이나마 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KF-21이 아닌 다른 전투기로 눈을 돌리는 모습까지 나왔죠. 그러다가 인도네시아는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를 구매하기에 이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와 대우조선해양이 체결한 잠수함 세척도 아직 분담금이 남은 상태입니다. 심지어 잠수함의 계약금 미지급은 이유도 황당한데요. 앞서 인도네시아 정부가 은행에서 정책 융자 절차를 마치고 신용장만 나오면 계약금이 지급될 상황이었던 지난해 10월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이 교체되면서 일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야당 대선 후보였던 프라보워 신임 국방장관이 무기 도입 다각화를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실제로 양국 정상회담, 국방장관 회담, 방산협력위원회 회의가 열리고 방사청 대표단이 방문도 했지만 지금까지 계약금은 한 푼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이러한 점을 일부러 이용한 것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으로서 더욱 황당한 것은 돈도 내지 않은 인도네시아가 잠수함 침몰 사고에 대해서는 한국의 책임을 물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인니가 한국의 책임을 물은 이유는 바로 대우조선해양이 창정비를 했다는 것이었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 인도네시아가 책임을 물은 잠수함은 대우조선해양이 정비한 후 9년 넘게 창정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나자 한국에 책임을 전가한 것이죠. 하지만 관계자들은 해당 잠수함은 잠항조차 하지 않아 대우조선해양의 잘못은 없다고 말합니다. 잠수함 사건 이후 한국에서 KF-21 사업에도 영향이 가는 것 아니냐는 소리가 나오자 인도네시아는 그제서야 KF-21 분담금을 팜유로 납부하는 방안을 제시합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의 천연가스와 팜유 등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현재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제안은 우크라이나 사태와 팜유 수출 중단이 더해지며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협상 단계에서도 한번 군사대금을 현물로 받기 시작하면 상당히 골치가 아프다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무기 거래에서 현물로 대납하는 물물 교환은 성사되기 쉽지 않습니다. 현물을 받는 국가 입장에서 손실을 따지는 것이 복잡한 탓인데요. 왜냐하면 현물을 받는 국가의 국내에 반드시 필요한 물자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막대한 물량을 들여왔을 때 국내 산업에 피해를 끼치면 안 되기에 자국에서 대량 생산되는 상품은 불가합니다. 이번 인니의 팜유 수출 중단 문제만 봐도 아무리 분담금 계약을 했어도 한국은 팜유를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국 입장에서는 인니의 팜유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돈으로도 받을 수 없으니 결국 또다시 한국만 피해를 보는 상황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이 더욱 힘 빠지는 이유는 인도네시아의 팜유 제조시설은 한국의 투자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2020년 6월 자바 지역 산업용지를 시찰하면서 예컨대 LG가 내일 당장 들어오고 싶다면 바로 들어오라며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조코위 대통령은 LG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LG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투자조정청장과 여기 있는 주지사, 군수가 몽땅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장관과 투자조정청장에게 중국에서 이전하는 기업과 한국, 미국에서 인도네시아에 들어오는 기업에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라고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허가가 어렵다면 투자조정청장이 A부터 Z까지 챙기라고, 그래서 투자자들이 서비스를 받는다고 느끼도록 하라고 명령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한국이 인도네시아에 투자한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산업 허브를 꿈꿔온 인도네시아에서 최초로 전기차를 생산했습니다. 이는 일본에 텃밭이던 인도네시아에서 전기차를 선점해 한국으로서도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이에 현대 정의선 회장은 이 공장은 현대차 성장 전략의 한 축을 담당하는 전기차를 생산하고 인도네시아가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이끌도록 도울 것이라며 2024년 가동할 현대차 그룹 LG에너지솔루션 합장 배터리 공장과도 시너지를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이 이처럼 인도네시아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다름 아닌 니켈 확보 때문입니다. 전기차부터 반도체까지 안 쓰이는 곳이 없는 니켈의 확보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현재 인도네시아는 한국뿐 아니라 중국 및 다른 나라들과도 니켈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또다시 니켈이 부족해져 인도네시아가 니켈 수출 중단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한국은 투자하고 또다시 뒤통수를 맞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외신들은 인니의 이러한 행보가 반복된다면 결국 한국 기업들은 인니를 손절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외신들은 수많은 해외 기업들이 한때 중국을 벗어나 베트남 등 다른 나라로 공장을 옮긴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도 이러한 행동이 반복되면 한국을 비롯한 여러 기업들이 인니를 꺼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자원부국인 것은 맞지만 계속해서 사업하기가 어려워진다면 결국 그 자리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현재 세계는 에너지 전쟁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 세계 각국의 유가는 끝이 어딘지 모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사상 최대 규모의 비축유를 방출하기로 해 국제유가 상승세가 잠시 꺾였는데요. 3월 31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대국민 연설을 통해 향후 6개월간 사상 최대 규모인 1억 8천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 추가 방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동맹국과 파트너국에서 전략 비축유 3천만에서 5천만 배럴이 추가로 방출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석유를 비롯한 에너지 확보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요즘 서해바다 백령도 주변의 천연가스와 석유 매장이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앞서 미국도 이곳을 개발하기를 원했으나 북한의 안보 위협에 예민해 개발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백령도에 공항이 생긴다는 계획이 현실화되며 인프라 구축이 활발해지게 되자 주변 국가들이 다시 백령도의 석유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백령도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위치인데요. 서울과 직선거리는 서울시청 기준 201km지만 북한 평양과의 거리는 146km이며 맞은편 황해도 장산곶에서는 14km도 채 되지 않습니다. 또한 중국 웨이하이와는 225km이고 산동반도 최동단, 즉 중국 본토와의 최단 거리는 180km, 남북통일 이후에도 지정학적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중국이 먼저 이곳 백령도 주변에 석유 시추공을 불법으로 설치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행동이 가능한 것은 현재 한중 간에는 서해 경계협정이 체결돼 있지 않아서인데요. 경계협정의 국제적 관행은 양국 간 중간선을 긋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자기들이 땅도 넓고 인구도 많으니 한국 쪽에 훨씬 가깝게 경계선을 그어야 한다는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동경 124도선까지 자기들 영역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백령도에서 불과 40km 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점인데요. 중국은 매일 몇 차례씩 해안 순시선과 군함을 124도선 부근까지 보내고 해상 초계기도 띄우고 있으며 중국 잠수함이 이 해역에서 작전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중국 해군 사령관은 우리 해군 참모총장에게 한국은 124도선을 넘어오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자기들은 매일 일방적으로 우리 해역 쪽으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넘지 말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중국의 서해 공정을 좌시하다간 124도선이 한중간 암묵적 경계선으로 굳어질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내부에서는 하루빨리 중국이 설치해놓은 석유 시추공을 철거하라는 주장을 중국에 강하게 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거친 행동은 예전부터 계속되었는데요. 한국도 아예 모른 척하고 있던 것은 아닙니다. 한국도 예전부터 수차례 경고를 했지만 북한의 안보 위협도 끊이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한국이 지금이라도 미사일을 쏘며 강하게 나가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정학적 의미가 강한 지역이며 우리 땅에서 석유를 비롯한 에너지 자원이 생긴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이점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바다와 자원들이 중국의 손에 넘어간다면 참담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특히 백령도는 인천과 가까워 이 주변을 중국이 차지한다면 중국이 한국의 수도권을 공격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그 어느 때보다 백령도 공항 건설의 최적기라고 보여지는데요. 올해 초 인천시가 백령도를 제2의 제주도로 만들기 위한 백령공항 발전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시는 이번 용역으로 2027년 개항 예정인 백령공항의 파급 효과를 극대화하고 개발 방안을 체계적으로 마련할 방침입니다. 구체적으로 급증할 방문객 수요에 대응하고 부족한 관광, 휴양 인프라 시설들을 확충하기 위한 방안을 담았으며 이는 국토교통부의 제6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담긴 백령공항개발 기본 방향이기도 합니다. 시는 백령공항 주변의 골프장 면세점, 요트장, 수상레저, 숙박 오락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서게 설계할 예정이며 또한 백령공항을 직접 운영 개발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백령도가 백령도 공항 건설로 관광지로 자리잡게 된다면 중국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백령도 주변의 에너지 자원을 개발할 기회가 생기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전부터 러시아는 서해에 상당한 석유가 매장돼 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서해의 에너지 자원을 중국이 호시탐탐 노리자 미국에서도 이를 막아서기 시작했는데요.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인 미해군 연구소 뉴스에 따르면 지난 1월 현재 서부태평양에 3개의 항모 타격단, 1개의 원정 타격단, 1개의 상륙 준비단이 배치됐다고 밝혔습니다.
항모 타격단은 항공모함과 비행단 호위함 잠수함으로 꾸려졌으며 원정 타격단은 강습 상륙함과 호위함 잠수함 해상 초계기 연대 규모의 해병 원정대가 있습니다. 상륙준비단은 원정 타격단에서 호위함 잠수함 해상 초계기가 빠진 편제입니다. 당시 해외에서 작전 중인 미 해군의 핵추진항모는 모두 4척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지중해에서 중동 관련 임무를 맡은 해리 트루먼함을 제외한 나머지 3척이 인도태평양으로 집결한 셈입니다. 당시 이처럼 항모 3척과 강습 상륙함 2척이 한 시기 인도태평양 지역에 나타난 것은 이례적이었는데요. 외신들은 미국의 이러한 항모 이동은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을 견제함과 중국의 서해 시추 개발을 견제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확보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현재 미국의 중국 견제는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방 국가들은 막대하게 의존하던 러시아산 에너지를 끊어야 하는데 중국은 그 물량을 그대로 흡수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을 더욱 견제하는 것이 중국이 예상과 달리 러시아를 직접적으로 도와주지 않고 러시아의 에너지만을 취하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지난달 중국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지만 중국은 선을 그었는데요. 중국 국방부에 따르면 우첸 국방부 대변인은 전날 러시아가 중국에 군사장비 지원을 요청했다는 미국 당국자의 발언에 대해 이른바 중국이 러시아에 군사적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는 말은 완전한 허위 정보라고 일축했습니다. 중국은 현재 러시아의 경제 위기에는 관심이 없으며 자신들의 취할 이득에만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중국이 러시아의 주요 에너지, 원자재 기업들의 지분 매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8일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서방의 집중 제재를 받고 있는 러시아를 측면 지원하는 동시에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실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중국은 러시아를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대신 러시아의 경제를 흡수하는 것이 자신들의 더욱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미 중국 에너지 기업들은 러시아에 상당한 자금을 투자한 상태입니다. 중국 석유는 북극해 야말반도에서 액화천연가스를 개발하는 야말 LNG의 지분 20%를 갖고 있는데요. 러시아가 야말반도에서 새로 추진 중인 북극 LNG2 프로젝트에는 중국 석유와 중국 해양석유가 각각 10% 투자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금지하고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이 러시아산 구매를 줄이면서 국제 유가가 폭등하는 가운데 중국은 러시아산 자원을 싸게 살 기회를 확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중국만이 러시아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 현재 전 세계가 러시아의 전쟁 자금을 대주는 꼴이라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유럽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에너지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하지 않았습니다. 6일 뉴욕타임스와 비즈니스 인사이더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유럽연합의 외교수장인 호세프 보렐 외교안보정책 고위 대표는 이날 유럽의회에서 러시아 침공 이후 EU 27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금액이 10억 유로 약 1조 3천억 원이라며 같은 기간 천연가스 등을 사려고 러시아에 갖다 바친 돈은 무려 350억 유로 약 47조 원에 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금이 러시아에 지불한 에너지 대금 하루치에 불과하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유럽연합 최대 규모 경제대국이자 러시아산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독일이 특히 곤경에 처한 상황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가져 그에 합당한 정치적 역할이 기대되는 독일은 유로스태트에 따르면 2021년 1분기 기준 유럽 내에서 벨기에, 네덜란드 등과 함께 석유와 천연가스의 러시아산 의존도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천연가스의 경우 러시아산 수입 비중이 50에서 75%, 석유는 25에서 50%에 달합니다. 마크롱이 석유와 석탄 수입 중단 제재와 관련해 독일을 따로 언급한 이유도 여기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은 일단 에너지 금수 조처에 선을 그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사일 베아테 바론 독일 기후경제부 대변인이 즉각적인 에너지 수입 금지 조치는 비현실적이라며 불행히도 독일은 러시아산 수입에 크게 기대고 있고 이는 지난 10년간 줄기는커녕 늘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폴란드 총리는 4일 기자회견에서 독일이 러시아에 대한 더 강한 제재를 막는 주요 방해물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독일 내부에서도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 금지를 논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크리스틴 람브레히트 독일 국방장관은 현재 언론에 유럽연합이 러시아로부터의 수입 중단을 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현재 전 세계는 러시아의 엄청난 잘못에도 하루아침에 에너지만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너지는 국가 보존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한국이 하루빨리 백령도의 에너지 자원을 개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